전에 갖고 있는 이런 파워나 호흡이나 뭐 이런 근육들을 이렇게 저항감을 많이 주는 이 가창들이 파워풀하고 시원하고 되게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일 수 있는 반면 좀 극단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지금 가인님이 가고 있던 이 상황에서 새로운 음악적 시도가 가인님이 지금 갖고 있는 컨디션에서도 좋은 타이밍이고, 실제로 보여졌을 때 송가인님의 목소리가 진짜 이쁜 소프라노인데 소프라노 파워까지 같이 되게 어, 나는 설운도는 이렇게 음악을 하고 있고 이거를 우리 송가인이라는 그 걸출한 가수를 통해서 같이 보여주고 싶다, 이런 포부가 있으시더라고요.
미스터 트롯에 임영웅이 있다면 미스트롯에 누가 있습니까?
네. 네.
송가인 씨. 네, 송가인님이 이번에 또 컴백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임영웅 씨 다뤘는데 송가인 씨 안 다룰 수 없잖아요.
네. 아, 안 나올 수 없죠. 이제 컴백하시죠.
그래서 송가인 씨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가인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국악을 전공을 하시다가 이제 대중음악으로 넘어오신, 그 중에서도 트로트로 넘어오신 경우란 말이죠.
네. 네. 네.
민요 전공, 국악 전공에서 트로트로 넘어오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그분들이 대중음악 하시는 경우도 있고, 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뭐라고 해야 되나, 국악? 이런 뭐 판소리 같은 경우도, 민요 같은 경우도 엄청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네, 뭐 경기, 뭐 남도, 서도, 제주도, 뭐 강원도, 뭐 여러 가지 진짜 많고, 판소리 같은 경우도 뭐 서편제, 동편제, 중고제 여러 제들이 되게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각기 다른 장점을 어떤 걸 여기다 이제 넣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해요. 근데 보편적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제 송가인 님이 하시는 스타일 같은 경우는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아무래도 이제 판소리가 갖고 있는 이제 뭐랄까 파워죠. 음. 파워가 일단은 우선, 우선을 둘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이 파워를 많이 내다 보면은 톤 자체가 되게 한이 서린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이렇게 약간 허스키해지고 네. 이제 단어 하나를 그냥 말할 때도 뭔가 이 세월의 흐름이나 시간들이 느껴지는 와닿는 톤으로 바뀌게 돼요. 근데 요게 너무나 트로트에 잘 맞아요. 트로트를 즐기시는 이제 세대분들에 관통하는 것들이 있죠. 뭔가 약간 지난 세월들을 회상할 수 있고 그때 설렜던 마음들, 지금 유쾌한 분- 그 유쾌함을 느끼는 그런 부분들도 이 톤 하나로 진짜 압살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시원하게 딱 이렇게 한풀이 하는 그런 소리를 좋아하니까 트로트랑 되게 잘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감정을 어쨌든 실어 보내야 된다는 게 중요한 지점. 네.
네네네네네.
그걸 감정을 실어내는 것이 트로트에 또 잘 어울리기도 하고.
아, 너무.
예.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뮤지컬 배우들이 대중음악 부를 때 좀 호평받는 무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네네네네.
그런 거랑 좀 비슷하다고 보면 되나요?
완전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그 어떤 뮤지컬 배우는 가요를 잘 못 불러요.
왜냐면 그거를 부를 때 그 뮤지컬이 줘야 되는 그런 규칙 아닌 규칙들이 있거든요. 뭔가 이제 전달을 해야 되니까 부를 때도 뮤지컬처럼 부르려면 그 악센트 줘야 돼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순간 막 이런 식으로 불러야 되는데, 가요로 바꾸면 이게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지금 이 순간 이런 식으로 톤이랑 이게 질감을 주는데 되게 익숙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어떤 뮤지컬 배우가 어떤 식으로 부르냐에 따라 가요를 잘 부르고 못 부르는 것처럼 트로트도 어떤 식으로 부르냐에 따라 이걸 잘 부르고 못 부르고가 형성이 돼요. 네네. 그래서 아까 말했던 종류들, 어떤 어느 지역의 민요를 바탕으로 주거나 소리를 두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하고, 거기에 따른 이렇게 뭐랄까 시너지들 이런 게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송가인 씨의 장점은 아무래도 파워에 있다. 예.
아, 최고죠, 최고.
그 파워가 트로트에 접목됐을 때 송가인 씨가 정말 가인이어라, 뭐 엄마 아끼랑 이런 노래들이 줬던 감동이 결국 그런 곳에서 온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아, 네. 지금 그 하고 계셨던 소리가 그쪽 소리예요.
음.
세고 파워풀하고 이제 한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소리들의 뿌리로 기반을 갖고 계시고, 네. 이거는 개인적인 그 <laughs> 경험담인데, 그때 이제 송가인님이랑 경합을 벌이셨던 분 중에 홍자님을 제가 트레이닝을 했었거든요.
아, 네. 아.
그래가지고 홍자님 트레이닝을 하고 이제 트레이닝한 걸 사람들이 아니까 어, 미스터, 미스트롯, 미스트롯 나오셨대 해가지고 한번 봐봐 하는데 누구랑 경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누구랑 경합을 하는데, 그러니까 송가인님이랑 경합을 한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만히 있다가 한번 틀어, 틀어봤는데 그때 보고 충격을 <laughs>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거? <laughs> 와, 이거? 이 경합을 한다니까 어, 와, 쉽지 않겠네 <laughs> 막 이럴 정도로. 네.
아, 이게 트레이닝한 어쨌든 제자시잖아요.
네네네네.
홍자님의 무대를 봤는데 경쟁자가 너무 강력한 상대가 등장한 거죠.
우와, 이거 쉽지 않겠는데? 약간 그런 게 느껴질 정도로, 아, 사실 그, 아, 충격적이었어요. 아, 가창력 진짜 좋고, 또 이분도 완성형으로 나와서 <laughs> 시작하더라고요, 진짜 또.
그렇죠. 전문가시니까.
네, 무대도 뭐 엔간한 무대 다 섰을 거고, 음향 안 좋은 데서 서보고, 좋은 데서 서보고, 바로 앞에서 뭐 사람들 손 잡고 흔들기도 하고, 뭐 모든 걸 다 겪어서 이거를 무대 위에서 올린 걸 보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 이제 다 돼 있었고, 이 다음번에 자기 음악 세계를 펼치기만 하는 정도? 아, 거장 라인으로 어, 되게 명인 라인으로 가겠는데 싶은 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와, 이건 진짜 진짜 대단하시다 했어요.
미스터 트롯 임영웅이 지금은 더 인지도가 높긴 합니다만은 미스트롯이 성공하지 않았으면 미스터 트롯도 없었거든요.
네. 아, 사실 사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송가인님의 파급력이 정말 대단하다.
네. 네네네네. 어, 임영웅님 얘기가 나와서 같이 이제 언급해서 얘기를 하면, 임영웅님도 진짜 잘하는 노래예요. 진짜 잘 타고났는데 송가인님이 목청이 와, 청이 좋다라는 표현이 그냥 거기 그 단어를 보여주는구나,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뭐 거기에 뭐 호흡도 들어가는 거고 뭐 감정 표현도 들어가는 거고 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네. 네네네.
약간 벤발로 저는 이걸 좀 여쭤보고 싶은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 유튜브 상반기에 한국 가수 중에 가장 히트한 노래가 송소희의 Not a Dream이에요.
네. 네네네. 아, 네네네.
지금 뭐 유튜브에서 뭐 몇 천만, 지금 뭐 천만 이상 조회수가 나오고 뭐 페스티벌 무대에서도 서고 그러고 있는데, 송소희 씨는 경기민요 전공하지 않았습니까?
와, 그지. 네. 네. 네, 다르잖아요, 소리가.
또 이런 경우가 대중음악을 할 때 또 어떤 점을 좀 집중해서 들으면 좋나요?
장단점이 달라요. 이제 남도 쪽 이쪽 아래는 파워를 준다고 하면은 경기는 되게 유려해요. 되게 많이 꺾기랑 이런 거에 좀 표현들에 더 자유로운 부분들이 많아서 그 장점을 잘 보여준 것 같아요. 송가인님은 자기 뿌리의 이제 장점을 트로트로 잘 승화시켰다면, 어, 송소희님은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뿌리에서 할 수 있는 되게 또 신세계를 또 보여줬죠. 저는 제가 그 주목하고 싶은 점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소리, 민요들은 요게 그 한정적이지가 않고 이렇게 많거든요. 되게 정가라는 또 이런 가창 방식도 있는데 들어보신 적은 네. 좀 이게 일반인들이 듣기 어려운 그런 건데, 그거는 또 되게 신선하게 우리나라 소리들이 이제 흉성 기반으로 이렇게 민다면 정가는 두성 기반이에요. 음. 클래시컬하게. 근데 되게 소리가 엄청 예뻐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민요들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새롭게 네. 도전하는 모습들이 되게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거 기대하고 있고요.
네.
그런 거.
그러니까 저도 사실 국악과 대중가요의 만남, 접점, 그런 퓨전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장르 음악가들이 꽤 많습니다. 뭐, 그 제가 최근에는 막 무가도 <laughs> 공부를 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한 적이 있었는데, 확실히 너무 넓다.
네. 오, 네네네네네네. 아,
한국의 전통 가요라는 것이, 네, 전통 음악이라는 것이 그 풀이 너무 넓고 그 가운데서 각자 강점을 가지는 부분도 다르고 이것이 대중음악에 접목됐을 때 각자 가지는 장점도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전 깨닫고 있거든요.
네네네. 음. 네. 오, 완전 다르죠. 그 가창 연주하는 스타일과 그 연주력이 다른 거에 어떤 장르가 혼합되느냐에 따라 시너지가 나거나 이렇게 안 좋아질 수 있는데, 송소희님의 경우도 엄청 대단했고 송가인님의 경우도 엄청 되게 찰떡같이 네, 잘 맞춰 나온 것 같습니다.
송가인님 같은 경우는 어쨌든 트로트라는 그 장르색이 굉장히 강한 음악가인데, 최근에 나온 음악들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네.
또 계속해서 좀 변신을 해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이런 가창, 이런 어떤 발성을 가진 분이 대중음악으로 넘어올 때 좀 더 예를 들어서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뭐 댄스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발라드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럴 때는 좀 어떤 점을 집중해서 부르면 좋을까요?
네. 네네네네. 네. 어, 일단은 그 송가인님의 이제 가창을 조금 설명을 하면 장점적으로 저희가 이제 인두라고 하는 여기 목 안쪽에 있는 근육들의 이렇게, 이렇게 긴장감이 진짜 좋으세요.
음.
요거랑 호흡 근육들이 되게 극대화돼서 소리를 잘 쓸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파워들이 있는데, 송가인 님이 이제 전에 갖고 있는 이런 파워나 호흡이나 뭐 이런 근육들이 이렇게 저항감을 많이 주는 이 가창들이 파워풀하고 시원하고 되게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일 수 있는 반면 좀 극단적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편하게 얘기, 얘기를 하면은 좀 데미지가 많이 갈 수도 있는 그런 가창 방식을 몇몇 사용을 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음. 아, 성대 그러니까 데미지가 간다.
아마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는 모습들이 보여서, 네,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봤을 때는 뭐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뭐 식도염이나 이런 것도 같이 갖고 음.
아, 네.
계시는 듯한 소리도 같이 있으시거든요.
아, 그 소리만 들어도 아시나요?
약간 이렇게 특유의 소리가 있어요. 아, 이렇게 마른 소리가 나요. 되게 아, 아 이렇게 이쁘게 못하고 아 이런 소리가 나요. 가성도 약간 이게 많이 섞이고 여러 가지가 되는데, 아 물론 이건 병원 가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만 약간 소리가 약간 탁해지고 조금 마른 듯한 소리가 많이 섞이게 되는데, 요는 이거예요.
네.
이제 전에 했었던 가창 방식으로 하면 이제 데미지도 많이 올 수도 있고, 이제 안정적으로 좀 이제 좀 어려운 순간들도 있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지금 가인님이 가고 있던 요 상황에서 새로운 음악적 시도가 가인님이 지금 갖고 있는 컨디션에서도 좋은 타이밍이고, 실제로 보여졌을 때 송가인님의 목소리가 엄청나게 이쁘거든요. 진짜 이쁜 소프라노인데 소프라노 파워까지 가진 되게 엄청나게 좋은 가창자예요. 가수인데 요 이쁜 목소리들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인 것 같아요. 요새 시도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앞으로 그 목소리의 매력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송가인님의 노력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그를 둘러싼 뭐 프로듀서, 그 제작자들, 작곡가, 작사가 이런 분들도 새로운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제공을 해줘야 된다는 뜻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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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전. 그리고 시도하는 게 보이세요? 여러 이제 선배님들과 같이 이제 작업도 하고 하는 게 보여서, 네.
네. 뭐 저번에 장르는 완전히 다르지만 저희가 올데이 프로젝트나 뭐 블랙핑크 이야기했을 때도 요구되는 것이 뭐냐면 가창도 중요하지만 그 가창의 매력을 이끌어내는 주위 분들의 <laughs> 노력이 더 중요하다.
아, 네네. 완전, 완전 중요, 중요하죠. 또 이렇게 all, all play가 가능한, 모든 장르가 좀 가능할 법한 이런 가창자 같은 경우는 프로듀서의 이런 방향과 곡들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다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어, 장기적으로 데미지가 있나 없나 이런 것들도 잘, 그렇죠. 네네, 체크를 해야죠.
사실 우리 가요 역사가 그런 걸 잘 못했어요. 네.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그래서 막 성대 결절 엄청나게 많이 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네. 되게 이거는 그냥 요새 들어 다행이라고 느끼는 부분들입니다. 그때 성대결절이 걸린다는 것 자체가 이제 과부해서 쓴다는 것도 있지만, 성대결절이 걸리지 않더라도 그렇게 사용을 하면 목소리가 빨리 노화돼요.
그래서 목소리가 빨리 탁해지고 목소리가 자기 나이대에 어울리지 않게 더 낮아지고 이런 경향들이 생기죠.
이제 노래가, 송가인님 노래가 이제 내일 발매가 됩니다.
네네, 드디어.
어떻게 좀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저 엄청 엄청 기대 중이에요. 왜 어떤 걸 기대하고 있냐면 설운도님과 함께 작업을 한다는 게 너무 기대가 돼요. 그게 이제 지금 어, 송가인님이 시도하고 있는 것들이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전, 전에보단 좀 부드럽고 예쁜 목소리를 많이 보여주고 또 유쾌하고 너무 이렇게 막 깊은 목소리도 있지만 이런 밝은 목소리도 있다를 잘 살려주는 곡을 또 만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설운도님이 또 그 떠올려지는 거는 그 다 함께 차차차나 약간 이렇게 사랑의 트위스트처럼 약간 가벼운 이렇게 이런 그 곡들의 터치가 요번 곡에 있더라고요.
네. 음.
제 제목이 사랑의 맘보?
맞습니다.
네, 말한 곡인데 이 곡에서 경쾌한 맘보 리듬에 이제 설운도님의 이런 뭐랄까 이런 음악적인 색깔, 그러니까 설운도님이 요번에 프로듀싱 하시면서 송가인님을 위해서 이제 작사 작곡을 했다, 했다고 하시는데 나름 철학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새 가요가 좀 너무 일괄적으로 성공한 패턴을 자꾸 따라가는 것 같은데 어, 나는 설운도는 이렇게 음악을 하고 있고 이거를 우리 송가인이라는 그 걸출한 가수를 통해서 같이 보여주고 싶다, 이런 포부가 있으시더라고요.
음. 함께 만들어 나가고.
네네. 또 타이밍도 송가인님이 지금 여러 음악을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 타이밍이 너무나 적절하게 잘 맞아서 어?
음.
둘이서 시너지를 어떻게 만드실까, 두 분이서 그걸 엄청 기대하고 있고, 또 이번에 안무도 하신다는 <laughs> 얘기가 있어서
네. 아, 뭐 하시면 귀엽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엄청 귀여워요.
네.
네네네. 저, 저 그 이제 송가인님 이렇게 알아보면서 찾아보는데 송가인님이 되게 인간적으로 되게 사랑스러운 모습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그런 모습들도 너무 싹싹하게 잘 하시고, 이런 부분들과 그 노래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나오는 이렇게 깊은 이런 감정들, 이런 부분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뭐랄까 또 새로운 송가인님의 모습을 이렇게 같이 보여주는 무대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케팝 참참만의 엔딩인데 트로트 가창의 매력은 무엇인가?
네. 트로트 가창의 매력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너무 갑자기 또 너무 이렇게 다운시킬까봐 트로트 가창의 매력은 세월인 것 같아요.
세월.
네, 그 기억들을 떠올리게 하고 기억들을 공감시키게 하고 같이 울고 웃고 하면서 희노애락을 이렇게 느껴지게 하는 그 세월, 시간들, 그런 것들을 잘 보여주면 보여주는 게 이제 트로트의 매력이지 않을까. 왜 그 곡을 들으면 딱 그 시기를 떠올리시는 거예요, 들었던 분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트로트가 가진 멋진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